안녕하세요. Golang Korea 네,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사실 전날에 제가 왔었고 오늘 왔는데 오늘 지금 밖에 너무 덥잖아요. 그래갖고 둘째 날은 많이 안 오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진짜 생각보다 너무 많이 오셔갖고 아마 Golang 커뮤니티의 여기 리드분이나 이제 관리자분들 그리고 운영진분들 모두 다 되게 좋으셨을 것 같아요. 또한 저도 많이 오셔야 이제 얘기하는 좀 보람도 있고 좋아서 오늘 되게 기대 이상으로 정말 많이 오셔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먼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오늘 이제 오전 세션도 그렇고 어제 세션도 그렇고 거의 모든 제목이 뭐 Golang이거나 Go에 대한 얘기 이런 것들이 들어가서 이 발표 제목을 봤을 때 뭐 다른 커뮤니티, 뭐 여기 오픈소스니까 그냥 얘기를 하면 오픈 인프라나 뭐 Kubernetes user group 잘못 가져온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지금 제가 이게 사용법을 익숙하지가 않아서 next를 누르면 next를 네, 누르면 넘어가는군요. 지금 이게 프로메테우스 로고인데 프로메테우스 또한 Golang으로 만들어져 있거든요. 지금 보면은 네, Golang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그 전날에 남규님이 이제 세션을 하시면서 CNCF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히 소개해 주시고 되게 여러 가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셨는데 저 또한 CNCF하고 좀 연관이 있어서 좀 가지고 왔는데 지금 현재 있는 프로메테우스는 CNCF 기준으로 두 번째 졸업한 프로젝트거든요. 그 말인즉슨 2018년에 이미 mature하게 되어 있고 지금 5년이 지났으니까 지금 충분히 production에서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좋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제 남규님이 얘기하셔갖고 CNCF에 대해서 조금만 더 얘기를 해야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잠깐 CNCF에 대한 얘기를 좀 더 할 건데요. CNCF의 로고는 이렇게 생겼고 지금 앞에서 얘기하는 제가 CNCF에 관련한 ambassador로 되어 있거든요. 홍보대사로 되어 있고 그 옆에 보이는 그 손석호님이라는 분은 아마 여기 Golang을 하시는 분들은 Kubernetes하고 굉장히 많이 뭐 친하시거나 하시고 계시는 경우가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 Kubernetes의 그 document 페이지에 한글로 저희가 볼 수가 있잖아요. 저희 글로벌하게 한글로 볼 수 있다라는 이러한 사례가 굉장히 많이 각광을 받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CNCF 내에서도 그래서 그 부분에 그 리드 분이신 손석호님이 ambassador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잠깐 제가 누구인지를 좀 소개를 해야 앞에서 설명을 할 때 아, 저 사람이 좀 뭐 CNCF라든가 관련 활동을 하고 있어서 뭐 저쪽 기관에 대해서 좀 신뢰를 받고 있구나 이렇게 보여야만 좀 신뢰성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얘기를 좀 먼저 했고요. 아무래도 이게 후원사 세션이다 보니까 제가 오픈소스 뭐 커뮤니티에서 발표를 하면 이 얘기를 넣질 않는데 후원사 세션이니까 안타깝게도 좀 넣은 부분이 있는데요. Next. 네. 사실 이게 좀 뭐 후원사 세션이긴 하지만 이 부분을 아시면 제가 알기로는 여기 이제 취준생 분들이 좀 계신 걸로 알고 있고 또한 잠깐 마이크 좀 올리겠습니다. 이거 허리가 좀 아파서.
이게 그 블라인드에 들어가면 메가존 뭐가 있고 메가존 뭐가 있는데 두 개가 뭐가 틀려요? 혹은 여기서 무슨 일 해요? 라는 질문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취준생분들이 있어서 이 부분을 아시면 조금 도움이 되실 것도 같은데, 메가존 클라우드라고 하는 곳은 AWS를 중심으로 그거에 대해서 MSP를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보이는 메가존 소프트 같은 경우는 그 GCP, 저기 이제 계속 광고가 사실 좀 많이 <laughs> 나왔잖아요. 그래서 GCP에 대한 것들을 하고, 또한 OCI라든가 그 외에 뭐 이게 잘 안 눌리네요. 네. OCI라든가 아니면은 그 외에 다른 종류의 클라우드들, 뭐 예를 들면 테라폼이나 뭐, 아, 테라폼이 아니죠. 그 텐센트나 아니면은 알리바바 클라우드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지원하는 곳이 그 MSP를 하는 곳이 메가존 소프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국내에서 이제 발표 중에 방금 전에도 람다를 얘기를 했었고, 뭐 굉장히 많은 종류의 발표가 이제 AWS에 관련된 얘기를 했는데, 그 AWS에 관련된 얘기를 그 MSP를 받으려면 제가 업계에서 얘기를 듣기로는 메가존 클라우드라는 곳을 안 통하면 되게 어렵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뭐 경쟁도 힘들고, 그래서 독보적으로 MSP를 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와 그 같이 함께 있는 얼라이언스로서 메가존 소프트가 이제 GCP를 제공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GCP를 쓰신다고 하면 한 번쯤 메가존 소프트를 고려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그 연속해서 네, 약간 광고가 또 하나 있는데, 네, 광고가 또 하나 있는데, 그 지금 메가존 클라우드랑 메가존 소프트랑 같이 섞여서 좀 소개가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MSP 서비스로 저희가 제공을 하고 저희가 어떤 사례가 있냐라는 얘기가 있고요. 조금 더 광고가 있는데, 지금 제가 얘기하는 GCP가 얼마만큼 Go에 친화적인가 그런 것들을 좀 설명하기 위해서 이 부분이 들어가 있고요. 사실 이 부분 외에도 아마 여기에 있는 분들은 많이 다 다들 아시겠지만 쿠버네티스의 원형이 Borg라는 프로젝트였고, Borg가 구글에서 쓰고 있던 내부 프로젝트를 2015년에 그 공개를 하고, 그 부분이 이제 시드 테크놀로지로서 LF 밑에 CNCF에 기부가 되면서 이게 발전하고 발전하면서 지금 쿠버네티스 그리고 뭐 프로메테우스 아니면 그 외에 그 Go 언어로 작성된 굉장히 많은 것들에 대한 프로젝트가 이제 사용이 되게 되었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구글 혹은 GCP 이쪽에서는 Go 언어에 대한 약간 제 생각에 개인 의견이 있는 겁니다. 그 애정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페이지에서 그 GCP에서 Go를 되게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적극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document도 만들고 얘기도 하고 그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 오시는 이제 Golang 커뮤니티에 있는 분들은 GCP를 사용을 하게 되면 Golang에 대한 document나 그런 것들이 물론 다른 CSP도 충분히 제공을 하고 좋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월등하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GCP 또한 Golang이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친화적으로 제공하고 되게 많은 부분의 Golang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조금 추가적으로 이것도 아시면 좋은 부분이 있는데, 특히 뭐 업계에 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취준생분들이 아시면 좋을 부분이, GCP가 일반적으로 AWS에 얘기하는 EC2나 S3 같은 것들도 당연히 제공을 하지만 GCP를 특징적으로 얘기하는 부분은 총 3개가 있는데요.
네, 세 개가 벌써 다 떴는데 그 Vertex AI라고 하는 부분은 뭐 AWS는 SageMaker 같은 애들인데 그 지금 현재 유행하는 뭐 LLM 그리고 Generative AI와 관련된 product line이 이쪽에 들어가 있고 뭐 Bard라고 불리는 것들에 대한 commercial이 이제 PaLM 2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공하는 게 되어 있고 그리고 사실 GCP를 고객이 선택을 하실 때 가장 유명한 서비스 중에 하나가 BigQuery라는 서비스거든요. Data lake이면서 굉장히 무정형 그 데이터를 집어넣고 query 속도가 엄청나게 빠른 거라 사실 BigQuery는 고객사에서 그 POC나 이런 걸 하시면 다른 대안이 없다라고 생각할 만큼 굉장한 퍼포먼스를 내고 있어서 BigQuery 같은 경우는 업계에서는 굉장히 인정을 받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이제 그 구글 Kubernetes Engine이라고 하는 그러한 그 컨테이너 orchestration solution인데요. 제가 프로젝트를 GCP를 사용을 해서 하다 보면 거의 한 90% 이상 그 구글 Kubernetes Engine 위에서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고 그 부분을 고객이 선택을 하십니다. 이 구글 Kubernetes Engine이라고 하는 건 당연하게도 지금 Kubernetes 기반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Kubernetes라고 하는 것은 역시 여기 있는 분들이 거의 다들 아시겠지만 Go 언어를 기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Kubernetes는 CNCF 기준으로 가장 첫 번째로 이제 졸업한 프로젝트가 되고요. 그 외에 네, 이게 클릭이 잘 안 돼서 그 외에 수많은 프로젝트들이 그 Kubernetes 기반 위에서 올라가서 이제 진행이 되고 있고 그러한 CNCF의 ambassador가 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제 소개를 제일 먼저 넣는데 이제 뭐 앞광고, 네, 저희가 후원사다 보니까 앞광고가 좀 들어갔어야 됐고 이제 제 소개를 좀 드리면 이거 리시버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 아, 다른 걸 쓸까요? 죄송합니다. 네, 이거가 지금 소리는 안 나는데 CNCF 로고를 네, 그 흔들어서 만드는 거고 저에 대한 소개를 조금만 드리면 일단 저는 메가존소프트의 소속으로 일을 하고 있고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책에 대한 저자이고 Python 같은 경우는 이제 인프라에 대해서 다루고 인프라에 대한 얘기를 하는 책이고요. Ansible은 네, Ansible을 직접 국내에서 쓴 거는 저밖에 없는 것 같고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아마도 뭐 몇몇 분들이 갖고 계시는 Kubernetes 관련된 책을 썼습니다. 그리고 CNCF ambassador로서 CNCF에 관련된 product들, Kubernetes, Prometheus 아니면 그 외에 많은 product들이 좀 더 많이 퍼지고 많이 사용할 수 있도록 활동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세션이 시작이 되는데요. 벌써 9분이나 지났는데 이제야 세션을 좀 진행하게 되는데 일단 프로메테우스라고 하는 부분이 기존에 오늘 발표하신 것 중에 이제 모니터링 세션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모니터링 관련된 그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모니터링을 위해서 metric을 수집을 하는 것을 좀 더 native하게 cloud native하게 해주는 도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살펴봐야 될 부분은 그 프로메테우스는 제가 Go 언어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저희가 뭐 여긴 대부분 개발자시니까 개발자 관점에서 진짜 Go 언어로 만들어졌는지 보려면 저희가 이제 GitHub 들어가서 GitHub 페이지에서 해당 언어에 대한 이제 여기 그 요약이 나오잖아요. 오른쪽 밑에 보면 오른쪽 밑에 그 Go, 네, Go 지금 네, gopher가 있죠. 이걸 보시면은 지금 90 몇 프로라고 적혀 있을 겁니다. 지금 그 프로메테우스가 만들어진 대부분의 이제 language 자체가 Go 언어라는 걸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프로메테우스가 어떻게 지금 metric에 대해서 handling 하는가 그런 것들을 보기 위해서 이제 아키텍처를 살짝 보게 되면 공식 홈페이지에, 공식 GitHub 페이지에 이와 같이 프로메테우스에 대한 아키텍처가 있고요. 이 부분에 지금 그림이 좀 빠져 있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 중간에 보면 service discovery가 있고 이 service discovery로 수집 대상을 파악을 해서 그게 API 서버, 즉 쿠버네티스에 있는 API 서버랑 통신을 해서 수집 대상을 파악을 하고 수집을 해 옵니다. 그러면 기존에 이제 남규님도 그 전날에 남규님이 설명을 하셨고 지금 많은 세션들에서 설명을 했던 것처럼 쿠버네티스 그리고 그쪽에 있는 product들은 모두 다 선언형 그리고 그 대부분 push가 아니라 polling 방식으로 진행이 되게 되는데 얘가 수집을 한다면 누군가는 노출을 해야 될 거잖아요. 그 노출을 쿠버네티스가 어떻게 하는지 파악을 해볼 건데요. 그 전에 쿠버네티스가 진짜 Go 언어로 되어 있다고 했었는데 진짜 Go 언어로 되어 있는지 좀 봐야겠죠. 그래서 쿠버네티스가 진짜 Go 언어로 되어 있는지 보려면 역시나 같은 GitHub 페이지에 들어가서 보면 지금 굉장히 높은 퍼센테이지로 Go 언어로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아마 지금 제가 이쪽을 돌아보고 있진 않지만 90, 제 기억이 8%인가 그 정도, 네, 그 언저리에 있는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쿠버네티스 또한 굉장히 높은 그 포션이 Go 언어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래서 쿠버네티스가 이렇게 높은 포션으로 Go로 차지하고 있는 거를 저희가 확인을 했으니까 쿠버네티스가 그 쿠버네티스의 kubelet이라는 애가 있는데 kubelet이 노출한 metric을 프로메테우스가 이와 같이 수집을 하게 되는데 이와 같이 수집을 어떻게 하게 되느냐에 대한 inside를 보게 되면 그 kubelet에서 노출한 metric이 실제로 코드 레벨로 가서 보면 이와 같이 선언이 되어 있고요. 이와 같이 선언되어 있는 거를 처리하는 부분이 지금 네, 이렇게 해갖고 그 kubelet에서 그 프로메테우스가 이렇게 수집을 해오게 되고 이와 같은 거가 선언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해 보면 이렇게 metric go에서 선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따라서 지금 kubelet이 노출을 하고 노출한 것을 프로메테우스가 이제 수집해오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당연히 Go로 짜져 있고 Go에 익숙하실 테니까 이런 부분이 굉장히 보기 편하게 structurable하게 되어 있고요. 이거 외에도 쿠버네티스에서 kube-proxy라는 애가 있는데 이 kube-proxy로 수집된 내용을 이와 같이 프로메테우스로 확인을 할 수 있고 이게 실제로 노출하기 위한 코드를 보게 되면 kube-proxy에서 노출한 metric이 이와 같이 선언이 되어 있고 이거를 실제로 처리하는 부분이 네, 수집을 하게 되고 이와 같이 처리하는 부분이 지금 Go 언어로 이와 같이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코드 레벨로 지금 작성이 이미 완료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제목이 이제 프로메테우스는 어떻게 Kubernetes metric을 자동으로 수집해 올까요? 라는 부분이 이미 코드 레벨로 Kubernetes 안에 녹아져 있기 때문에 저희가 프로메테우스를 단순히 이제 배포를 하게 되면 이런 코드 레벨을 보고 찾아간 다음에 노출되어 있는 metric을 그대로 수집해오는 그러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표현을 하기로는 Kubernetes와 Prometheus는 굉장히 코드 레벨로 강결합되어 있다라고 보통 표현을 하고요. 그래서 이와 같은 이유 때문에 아마도 프로메테우스를 현업에서 쓰시고 계실 때 그에 대한 metric을 수집하는 도구로 프로메테우스 외에 다른 것들을 잘 고려를 못 하시거나, 못한다고 표현하면 너무 과도할 수도 있는데 안 하시거나 이런 것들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메테우스와 Kubernetes는 굉장히 강결합되어 있다고 일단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 제가 너무 Kubernetes와 Prometheus 중심으로 해서 두 개만 설명하는 것 같아서 이거 외에 다른 예제도 좀 가져왔는데요. 그 외에 다른 예제는 저희가 on-premise에서 Kubernetes에 있는 서비스, load balancer 서비스를 구현하기 위해서 이제 MetalLB라는 것을 보통 사용을 합니다. 제가 MetalLB를 세션으로는 제가 아마 국내에서 처음 소개했던 것 같은데 이것을 사용하게 되면은 on-premise 환경 혹은 지금 쓰시는 랩탑에서 virtual machine이나 혹은 아니면 뭐 VM이나 기타 등등등으로 가상 환경에서 꾸미시고 그거를 load balance 서비스를 할 때는 이러한 MetalLB라든가 아니면 Poro라든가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load balance 서비스를 구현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것 또한 지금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Go 언어로 작성되어 있다라고 오른쪽 밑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이게 Go 언어로 왜 작성을 하느냐라는 부분은 일단 노출되는 metric을 확인을 해보고 여기 노출되는 metric이 보이시겠지만 L2 layer에 MetalLB를 구현을 할 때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크게 보면 layer 3로 구현하거나 layer 2로 구현을 하는데 간단히 구현하기 위해서 layer 2로 구현을 하고 바로 네, 캡처를 해갖고 지금 receive 패킷이 한 개이긴 한데요. L2로 구현된 metric을 수집하는 부분이 아마 이 부분이 흥미로우실 것 같아요. 제가 좀 살펴보니까 이 부분을 하기 위해서 프로메테우스에 있는 client Go를 import 해갖고 그에 대해서 조합을 해갖고 그 metric을 수집하도록 애플리케이션 레벨에다가 그대로 넣어둡니다. 그래서 애플리케이션이 이제 배포가 딱 MetalLB가 되고 나면은 프로메테우스가 바로 이것을 수집해 오도록 이제 전부 다 하나로 이제 appliance 형태처럼 이제 packaging 되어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지금까지 다뤘던 저희 kubelet이나 아니면 kube-proxy나 아니면 지금 MetalLB 같은 것들을 이 노출하는 타입으로 조금 구분을 해보고 그러면 좀 더 나중에 기억이 나실 것 같아서 좀 구분을 해봤는데요. 세 가지 타입으로 좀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세 가지 타입으로 구분하자면 일단은 kubelet 같은 경우는 기본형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프로메테우스를 전적으로 다루는 세션이 아니고 그리고 뭐 제가 Kubernetes에 대한 세션으로 해서 tutorial 세션이 아니다 보니까 데모라든가 디테일한 아키텍처나 이런 걸 설명드리지는 못했는데 그 부분은 이 세션이 끝나고 오후에 1시 50분부터 그 커피 chat? 제가 용어가 기억이 안 나는데 저기 그 따로 networking room을 대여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에 오시면 여기에 대한 디테일이나 아키텍처나 아니면 어떻게 그 동작을 하는 부분이 있는지는 좀 더 구체적인 설명드리기로 하고, 여기서 간략하게 요약을 드리면 일단 기본형이라고 하는 것은 kubelet을 통해서 이제 노출되어 있는 것이 packaging 되어 있다고 하면 kube state metric이라고 하는 프로메테우스에 있는 exporter가 있습니다. Kubernetes에 있는 metric들을 그 expose하는 그 kube state metric이라는 exposer를 통해서 지금 기본형에 있는 노출된 것들을 다 묶어갖고 다 exporting을 해서 다 넘겨줍니다. 그러면 그걸 통해서 프로메테우스가 굉장히 많은 Kubernetes에 대한 metric 정보라든가 그런 거를 되게 간편하게 수집할 수 있어서 기본형이라고 명명을 했고요. 참고로 이 지금 구분은 제가 단독으로 한 거지 이게 공식 내용은 아닙니다. 근데 좀 더 이해를 좀 더 쉽게 하시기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정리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설정형이라는 건 어떤 거냐? kube proxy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deploy가 들어가게 되면은 얘에 대한 metric이 수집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metric을 수집할 수 있도록 저희 코드 레벨로 봤었었죠. kube proxy가 이미 packaging 되어 있어서 metric은 노출을 할 수 있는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노출을 할 준비는 되어 있지만 이게 metric이 나가지 못하기 때문에 metric이 나갈 수 있도록 binding을 걸어줍니다. 그래서 binding을 실제로 kube proxy daemonset에 들어가서 그 binding할 address를 주는데 저는 편의를 위해서 0000/0으로 줘갖고 all binding을 주고 그 다음에 annotation을 줘서 얘가 실제로 수집해 갈 수 있는 정보를 넣어줍니다. 그래서 얘를 설정형이라고 명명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애플리케이션형 같은 경우는 저희 MetalLB 있죠. 방금 전에 MetalLB에 대해서 이미 코드 레벨로 구현이 되어 있고 얘가 노출할 준비까지 다 full packaging이 되어 있어서 Helm이라든가 아니면은 manifest 형태로 MetalLB를 deploy 하시면 프로메테우스와 연동이 되어서 바로 metric이 검색을 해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모니터링 세션이나 여러 세션에서 다뤘다시피 프로메테우스는 단독으로 사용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수집되어 있는 정보가 TSDB에 있으면 그것을 visualize 하기 위해서 보통 Grafana를 연동을 하죠. 그래서 프로메테우스는 지금 여러 가지의 metric들을 수집해서 저장을 하는데 그것을 세 가지 형태, 기본형, 설정형, 애플리케이션 형태로 구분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결론 부분인데요. 그 결론 부분을 제가 그냥 이렇게 보통 쓰고 있습니다. Too long don't read라고 적긴 하는데 약간 이게 불편하시다면 조금 양해 말씀드립니다. 어쨌든 지금까지 한 내용을 조금 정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여기는 개발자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고 개발자분들이 어떤 애플리케이션을 만드시고 그것들에 대해서 결과적으로 그냥 쓰는 게 아니라 운용을 해야 되잖아요. 운용을 하려면 metric 정보를 받아다가 그것을 모니터링의 인자로 넣어줘야 되는데 그러한 부분을 조금 이제 정리 삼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CNCF의 대부분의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그 Go 언어로 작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왜 Go 언어로 작성되어 있나? 이건 official 얘기는 아니고 그냥 저의 역시 개인 의견에 가까운 건데, Kubernetes가 가장 먼저 seed technology로 CNCF의 가장 밑바닥에 있고 가장 먼저 졸업을 했죠. 그리고 SoundCloud가 기부를 했던 Prometheus 같은 경우가 그 두 번째로 졸업을 했기 때문에 둘 다 Go 언어로 작성되어 있고 프로메테우스라 모든 것들이 프로메테우스 위에서 동작합니다. 뭐 최근에 졸업한 이제 Istio라든가 아니면은 뭐 그 Argo CD 그리고 Flux라든가 이런 것들도 제가 직접 보진 않았으나 Go 언어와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을 겁니다. 왜냐? 걔네들이 Kubernetes 위에서 동작을 하니까요. 사실 저희가 어떤 언어에 대해서 모듈이 존재한다면 그 모듈을 가져다가 괜히 언어를 converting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그 언어에서 제공하는 모듈이 있다면 그대로 가져다 쓰는 것을 선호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CNCF 프로젝트가 Go 언어로 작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온라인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그에 대해서 contribution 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PR을 하시고 싶으시거나 이슈를 하고 싶으실 때는 Go 언어로 얘기하시면 굉장히 쉽게 얘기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에 대해서 metric을 노출하는 코드도 방금 전에 저희가 MetalLB를 봤었죠. MetalLB의 그 metric을 노출하기 위해서 프로메테우스에 있는 client Go를 호출을 해갖고 그 다음에 이걸 묶어갖고 metric을 손쉽게 애플리케이션 레벨에서 노출하는 것을 저희가 확인을 하였습니다. 그 말인즉슨 이제 3번에 아마 많이 해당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애플리케이션을 개발을 하고 metric을 결국 노출을 해야 된다고 하면 지금 이미 reference가 굉장히 많이 있으니 이에 대해서 packaging을 하셔갖고 그 metric들을 노출을 하셔서 결과적으로는 애플리케이션을 개발을 하고 나면 여기 많은 부분이 차지하실 DevOps라든가 SRE 분들은 걔네들을 개발한 거 이후에 운영까지 고려하셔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metric을 직접 Go 언어로 그 goroutine을 짜시거나 하셔서 개발해서 metric을 보실 수도 있지만 이미 저희가 뭐 바퀴가 만들어져 있다면 이미 만들어져 있는 바퀴를 사용하는 것처럼 프로메테우스를 사용해서 거기다가 단순히 metric을 packaging해서 넣어두시면 그걸 프로메테우스가 자동으로 수집해서 그것을 사용할 수 있도록 전부 다 준비해 놓은 TSDB까지 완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메테우스를 사용을 하셔갖고 현재 있는 애플리케이션을 노출하셔서 사용하시는 걸 저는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3번이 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스폰서 세션이라 원래 이렇게 그냥 끝나는데 Q&A로 바로 들어가는데 스폰서 세션이다 보니까 광고가 하나 또 들어가는데요. 제가 이거 광고긴 하지만 제가 개인적으로는 이 부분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지금 기업 관계자, 그러니까 저희 개발자 말고 예를 들면은 뭐 C-level이시라든가 아니면 투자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이거는 일종의 그 프로모션이거든요. 저희가 한 1년 정도 뭐 10만이나 20만 정도의 크레딧을 받아서 사용을 해보고 난 얘네들이 싫은데? 별론데? 하면 안 쓰셔도 되는, 혹은 괜찮고 이 부분은 쓰기 좋았었어 그러면 다음 해에 이어서 또 반값으로 쓸 수 있는 그런 프로모션 프로그램이 packaging 되어 있으니까 그 나가셔갖고 지금 네, 그 메가존소프트 부스가 있어요. 거기서 해당 사항이 만약에 있다면 제가 지금 기억나기로는 그 시리즈 A 혹은 시리즈 A 전에 있는 단계에 있는 회사라면 지금 이걸 받으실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스타트업 지원 프로그램이니까 필요하시다면 AWS도 받고 GCP 것도 받고 뭐 이렇게 나눠서 쓰시면서 비즈니스가 성장을 하는데 돈을 아끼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해당하신다면 돈을 아끼시는데 이 프로그램 적극 활용하시기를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가 제 발표고요. 제가 알기로는 이 뒤에 Q&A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질문을 위해서, 이건 제가 쓰고 있는 거라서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